한 번, 두 번, 세 번! 계속 가볼게요. 네 번, 다섯 번, 다섯 번 됐습니다. 미쳤겠는데요. 이렇게 하면 너무 아깝죠? 네, 안녕하세요. 바켓플립 part two 돌아왔습니다. 자, 바로 기억하시죠? 미션 세 번. 연속 세 번 하는 거 해볼게요. 한 번, 두 번, 아, 한 번, 한 번, 두 번, 아, 두 번, 두 번, 세 번! 계속 가볼게요. 네 번, 다섯 번, 다섯 번 됐습니다. 미쳤겠는데요. 이렇게 하면 너무 아깝죠? 이렇게 끝났는데요. 이렇게 쉽게 끝날지 몰랐는데. 너무 쉽게 끝날지 몰랐는데 이렇게 쉽게 세 번이? 자, 이제 뚜껑으로 세워보겠습니다. 뚜껑으로. 뚜껑 이렇게 넣으면 돼요. 아, 거의 섰는데 아깝다.
뚜껑을 세우면 어떻게 되죠? 뚜껑을 너무 편하고. 이 뚜껑 판판한 편인데. 어, 방금 쓸 뻔했는데 지금 안 보였죠? 한 벽에 기대고 이걸, 이걸 쓰네 또. 이걸 또 씁니다 이렇게. 어. 아, 아깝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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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좋습니다. 자, 오늘 너무 깜짝 놀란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네, 다. 오, 네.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 안녕.